나 딸로 입양해서 기분이 어때, 어머니? 좋아. 음.
이 씨는 주변 지인들에게 김윤희 씨를 요양보호하기 전에도 아, 나 이번에 어떤 부자를 요양보호하게 돼서 그분이 나한테 육천만 원을 줬어 라고 공공연하게 얘기를 하고 다녔다고 합니다. 저희도 이게 굉장히 중요한 취재 부분이었는데 천삼백삼십삼 회 약탈인간 이 부작 노인사냥꾼을 연출한 조상현 피디라고 합니다. 이번 방송은 약탈인간 이 부작에서 노인 약탈을 다루고 싶어서 방송을 제작했는데요. 특히 요양보호사 이 씨가 요양보호사라는 직위를 활용해서 정신적으로 좀 힘드시거나 아니면 육체적으로 힘드신 노인들에게 의도적으로 접근해서 본인의 이득을 취한 현장을 취재해 보려고 한 회차입니다.
처음 방송을 시작하는 인트로가 인상적이었는데 다른 방송 편들에 비해 힘을 줘서 만든 느낌이었어요. 그런 이유가 있나요?
사실 그 함께 제작한 정문명 작가님이랑 같이 고민을 한 게 여러 가지 그것이 알고 싶다에서 다루는 강력 사건에 비해서 노인들에 대한 사건은 시청자분들께서 약간 좀 멀게 좀 느끼시는 것 같다라고 고민을 해서 이것을 어떻게 해결할까라고 생각을 하다가 여러 가지 해결 방법을 생각해 봤는데, 첫 번째는 좀 공감을 일으켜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노인분들이라도 나한테 일어날 수 있는 사건이다라는 걸 좀 공감했으면 좋겠어서 얼굴을 알만한 배우가 좀 노인 분장을 해서 어? 저 사람 그 사람 아니야? 라고 생각하게 되면 좀 더 공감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영화 바람 그리고 빅마우스 등에 출연한 이유준 배우님, 그 분과 젊었을 때 연기도 하고 또 노인 분장을 해서 연기도 하는 그 드라마타이즈를 이번에 시도를 해봤고, 내용적으로는 치매 증상의 가장 첫 번째 현상이 본인이 잃어버린 걸 누가 훔친다고 생각하는 현상이래요. 그러니까 훔친 건지 잃어버리는지 모르는 이 과정 속에서 환자들은 엄청난 고통을 겪게 되고, 이게 서서히 치매로서 조금 더 이제 진입하게 되는 현장인데, 이게 치매 환자의 공통점이라고 생각해서 만약 악의적인 의도를 갖고 있다면 이 단계를 노리지 않을까? 혹시 잃어버렸다고 생각할 거니까 좀 더 쉽게 절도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내용적으로는 누가 훔친 것 같다, 잃어버린 걸까? 아니 훔친 걸까? 라는 그 의식의 혼재 속에서 이 약한 사람들을 약탈하는 현장을 좀 피해자 시선에서 보고 싶어서 내용은 그렇게 구성을 했습니다.
요양보호사 이 씨는 어떤 경로로 이런 소유한 재산이 많은 노인들을 타겟으로 지정할 수 있었는지가 궁금하거든요.
어, 요양보호사 이 씨는 김윤희 할머니 같은 재산이 많은 부자들에게 접근하는 경우가 하나의 경우라고 볼 수 있고, 혹은 이제 서씨노인이라고 방송에 표현됐던 동네에서 독거노인으로 계시는 분에게 접근한 것으로 저 또한 두 가지 방향으로 이해를 했는데요. 원래 부자셨던 분, 이 부자인 분에게 요양보호사로 접근하는 것은 저희가 확실히 확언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수많은 주변 지인들한테 그런 사람들에게만 의도적으로 접근한다라는 말은 들었지만 저희가 사실로서 확인한 부분은 없습니다. 하지만 이제 독거노인이었던 서씨노인에게 접근하게 된 것은 저희가 사실로서 확인했을 때 이분은 경로당, 특히 남자분들 경로당을 굉장히 자주 드나드셨던 걸로 보입니다. 그럼 경로당에서는 노인들의 정보가 굉장히 많이 주고받게 되고요. 어떤 노인분이 건강 상태가 어떻고 어떤 노인분이 재산 상태가 어떻다라는 것을 굉장히 쉽게 알 수 있는 장소인 것 같아요. 서씨 노인 같은 경우에는 그 동네에서 어떤 것으로 유명했냐면 당시 서씨 노인이 이억 이천에 빌라를 갖고 있었다가 이 빌라를 팔고 일억짜리 전세로 들어갔다라는 정보가 모든 노인이 알고 있을 정도로 다들 알고 계셨어요. 그렇다 보니 이분은 어느 정도의 현찰을 갖고 있을 것이다 라고 모두가 추정했고 이 사실을 요양보호사 이 씨도 알았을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그 김윤희 할머니랑 서씨 노인 외에도 이 씨에게 당한 또 다른 피해자가 있을까요?
이 씨는 이천십이 년에 요양보호사 자격증을 따고 그 이후로 몇 차례 그 요양보호를 다양한 분을 했던 것으로 저희가 확인을 했었어요. 센터를 통해 취재를 해서. 근데 저희가 취재했던 바로는 이 씨는 주변 지인들에게 김윤희 씨를 요양보호하기 전에도 아, 나 이번에 어떤 부자를 요양보호하게 돼서 그분이 나한테 육천만 원을 줬어 라고 공공연하게 얘기를 하고 다녔다고 합니다. 저희도 이게 굉장히 중요한 취재 부분이었는데 육천만 원을 줬는지 받았는지는 확실히 확인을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분으로 추정되는 노인분이 돌아가셨거든요. 그래서 그 가족분들께까지 여쭤봤으나 이것에 확실한 증명은 하지 못했거든요. 하지만 이번에 나온 변호사님의 말씀대로 이게 우연이 계속되면 필연이고 이전에도 충분히 그런 피해가 있지 않을까라는 조심스럽게 유추하고는 있지만 확실히 확인된 건 없습니다. 예.
그럼 현재도 이, 이 씨는 요양보호사 자격이 계속 유지가 되고 있는 상태인가요?
네, 이 씨는 지금 요양보호사 자격증을 그대로 갖고 있고요. 그리고 그 자격증은 유효하고, 그리고 심지어 그 동네에 본인의 지인인 어떤 분을 요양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지금 요양하고 계시는 분도 저희가 찾아뵀지만 그분은 본인은 금전적인 착취를 당한 적은 없다라고 본인이 말씀하시고 그렇게 여유가 있으신 분은 아닌 것으로 보여요. 하지만 저희가 어떻게 이런 상황이 있는 사람이 요양보호사 자격증을 유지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좀 물어보고 다녔지만 그 요양보호사 자격증의 발급 기관은 서울시나 경기도 이렇게 그 지역입니다. 그리고 요양보호사 자격증을 관할할 수 있는 기관장은 서울시장이기 때문에 서울시장이 직권으로서 취소하지 않으면 사실 요양보호사 자격증은 취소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경자 씨는 결과적으로는 이런 여러 가지 사건들이 있었지만 요양보호사 자격증을 유지하고 있고 또 다른 누군가의 요양보호사를 하더라도 지금 크게 문제가 되는 상황은 아닙니다.
그럼 만약에 누군가가 신고한다 해도 이 요양보호사 자격증은 그대로 유지가 되는 건가요?
명확히 말씀드리면 요양보호사 자격증을 취소하는 어떤 가이드라인이 없는 상황이에요. 예를 들면 어 이걸 누구한테 신고를 해서 이거를 취소시켜야 되지? 그럼 이걸 취소를 담당하는 사람은 누구지? 또 혹은 어떻게 신고를 해야 되는 것인지에 대한 아무런 절차가 없다시피 하기 때문에 지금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누군가 요양보호사 자격증을 그 권한이 있는 사람이 취소하지 않는 이상 지금 그 절차 자체가 없는 상황입니다. 예.
김할머니의 사망 원인이 코로나로 밝혀졌는데 그 대질신문 당시 만난 요양보호사 이 씨의 가족이 이 코로나 전파의 매개체일 가능성도 있나요?
저도 그 집을 취재를 갔지만 저희 취재진이 들어가도 긴장이 돼요. 그 집 앞에 노인들이 계시고 백신을 안 맞았으니 조심하라는 그 문구도 다 써 있고, 그리고 요양보호사 분들을 통해서 다 손세정제를 해야 되고, 특히 저희 취재진도 촬영보다도 코로나 혹은 누구한테 이 병균을 안 옮기려고 되게 조심해야 되는 온실 같은 공간이었어요. 그런데 사실 김윤희 할머님이 어디서 코로나가 전파됐는지는 아무도 알 수 없어요. 김윤희 어르신이 코로나에 걸렸다는 것으로 저희가 두 가지를 말씀드리고 싶었는데, 이 노인들의 병균을 대하는 태도에서 그 사람의 마음이 전 드러난다고 생각을 해요. 함께 이 씨와 기도를 하려고 노력했던 며느리가 백신도 맞지, 맞지 않았다는 점, 백신도 맞지 않고 그 집에 들어가서 왕래를 했다는 점, 어떻게 백신도 안 맞은 노인을 그렇게 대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 점을 좀 표현했던 부분이고요. 코로나 때문에 사실 가족들도 못 오는 상황이었어요. 혹시라도 우리가 뭔가를 옮길까 싶어서.
그래서 코로나라는 것을 김윤희 님이 어떻게 걸리셨는지, 누구를 통해서 전파됐는지는 이미 돌아가셨기 때문에 확인할 수는 없으나 이 집에 왕래를 했던 며느리는 백신도 맞지 않은 채 할머니를 대했다. 이 점은 코로나를 겪은 모든 사람이 생각했을 때 과연 이분이 김윤희 씨를 소중한 사람으로 대했는가를 한 번쯤은 생각해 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코로나 기간이기 때문에 그 집에서 요양보호사의 정보와 요양보호사의 지위는 평소보다 더 강해질 수밖에 없었다. 그럼 결과적으로 김윤희 님이 코로나로 돌아가셨다는 것은 그냥 직접적인 사인일 뿐만이 아니라 당시의 상황을 만들었던 굉장히 애달픈 요소였던 것 같아요.
저 이번 사건이 그럼 지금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김윤희 님과 그리고 이 씨가 입양한 것에 대해서 통상적으로는 세 가지가 가능합니다. 입양을 취소하거나 혹은 입양된 자를 파양하거나 아니면 입양 자체를 무효하거나. 근데 지금 김윤희 님이 사망하셨기 때문에 앞에 두 가지는 할 수가 없고요. 결과적으로 입양 무효만 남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민사로서 입양 무효에 대해서 그 가족들과 이 씨가 현재 다투고 있습니다. 이 입양 무효는 현재 변론이 진행되고 있으나 일 심이 내년 일월 십삼일에 선고됩니다. 일 심 선고가 내년 일월 달에나 마무리가 될 텐데 방송에도 표현됐지만 대부분의 이런 경우에서는 이 심, 삼 심으로 넘어가게 되고, 되고 그렇게 되면 지금 입양된 지 거의 일 년 반 만에 일 심이 진행되는 거기 때문에 앞으로도 아주 긴 시간의 여정이 될 것인데, 그런데 저희가 소중한 시간을 내어주셨던 이현곤 판사 출신 변호사님, 그리고 김성우 판사 출신 변호사님, 그리고 백광열 변호사님, 그리고 이계정 서울대 교수님, 이제 법적인 자문을 얻으려고 이 영역의 전문가분들을 굉장히 많이 찾아뵀었는데요. 근데 이분들의 공통적인 말은 입양 무효 소송에서 중요한 것은 이 씨가 얼마나 나쁘고 그리고 이 씨가 어떤 의도를 가졌으며 이 씨의 가족들이 포함됐고 이게 아니라 김윤희 씨의 당시 인지능력이 명확했는가, 이것만 판단할 수밖에 없습니다. 법은 정말 법으로서 판단이 되어야 하는데 입양을 무효한다는 것은 당시 입양에 승인을 했었던 김윤희 할머니의 인지능력이 온전한가, 이게 유일한 포인트거든요. 그래서 이것을 가리려면 죽은 사람의 인지능력을 가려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입양 무효 소송은 한 치 앞을 알 수 없다라는 것이 전문가들의 증, 중론이었고, 저희 또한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서 어, 방송을 준비하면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이 사건에 가담한 이경자 씨와 아들 며느리는 어떤 처벌을 받을 수 있나요?
김윤희 할머님의 가족이 이 씨와 사실은 이 씨의 아들을 대상으로 횡령, 배임, 사문서 위조건으로 고발을 진행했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취재 중에 밝혀낸 사실로 이 김윤희 할머님의 계좌에서 그 며느리에게 돈이 두 건 간 것을 확인하게 됐거든요. 그럼 이런 과정에서는 이제 며느리도 그 고발의 대상에 포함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이것이 얼마나 큰 처벌이나 얼마나 명확한 증명으로 이루어질지는 아무도 판단할 수 없고요. 그 지점이 여타 다른 사건에 비해 이 사건을 좀 비극적으로 만드는 것 같아요. 이 씨가 받을 수 있는 처벌은 지금 현재 고발장에는 김윤희 할머님의 계좌에서 가져간 삼천팔백만 원 정도의 금액, 그리고 그 이후에 여러 가지 배임의 흔적들 정도로 처벌을 받을 수는 있겠으나, 취약한 노인을 속여서 그 노인을 본인의 어머니인 것처럼 서류를 만들고, 그리고 그 과정에서 가족들과 본인이 어머님이라고 법적으로 등록되어 있는 분에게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주고, 이 과정에서 어머님이 돌아가시고, 이 모든 과정의 책임을 물을 수 있는 죄는 하나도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네. 실버 칼라 크라임은 미국에서 온 말인데, 합법의 틀을 가장해서 판단 능력이 부족한 노인들의 재산을 약탈하는 범죄를 이제 실버 칼라 크라임이라고 하고요. 플로리다에서는 미 법무부 소속으로 실버 칼라 크라임을 전담하는 기관까지 만들 정도로 굉장히 많은 관심을 갖고 있는 범죄의 영역이라고 해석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이에 비해서 한국은 그 실버 칼라 크라임 뭐 이런 말조차 이제 아는 분들이 더군다나 없고, 저희도 굉장히 놀랐던 것은 한국 사회에서 노인들을 보호하는 것은 서비스가 아니라 효로서 해석되는 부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작게는 뭐 집에서 물건을 가져가거나 또 아주 작게는 부모님에게 함부로 대하거나 해도 함부로 얘기할 수 없는, 왜냐? 이것은 서비스가 아니라 효도니까. 이런 상황에서 우리나라에서는 이 행위를 많이 범죄라고 인식하지 않는 것 같다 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실버 칼라 크라임이 우리나라에서 급작스럽게 앞으로 커질 가능성이 높은 이유는, 지금까지는 노인들을 가족들이 부양하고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 뜻을 대신해주고 여기에 어떤 악의적인 의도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 이 틈에 들어가기가 굉장히 어려웠는데, 지금은 각각 살고 결국에는 노인과 가족들의 틈이 벌어지고, 그러면 결과적으로는 이 틈을 노리는 악의적인 의도를 갖고 있는 사람은 늘어날 수밖에 없다.
이런 사건들이 많아지고 과도기에 피해를 입은 사람이 커져야 뭔가 제도가 바뀌려나? 라는 이 비애감을 현장에서 좀 많이 느꼈습니다.
시각 자료를 사과로 표현하셨던데 이유가 있나요? 왜 하필 사과를 쪼개셨는지도 궁금했어요, 사실.
어려운 경제적인 개념이 들어가는 상황이라고 하더라도 좀 더 공감을 하셨으면 좋겠다. 그래서 쉽게 어떻게 표현할까가 가장 큰 의도였고요. 그러다 보니 이 상속 문제에서 굉장히 특이한 것, 저희가 확인했을 때는 유류분이라는 개념이었거든요. 이 유류분이라는 개념은 누구나 아무리 제가 한 명한테 재산을 준다고 하더라도 유언의 자유를 제한하는 우리나라의 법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꼭 받을 수 있게 보장해둔 개념이 유류분인데, 이렇게 말씀만 드리면 너무 어렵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쉽게 이해하게 할 수 있을까 되게 고민을 많이 하다가 마침 함께 제작하셨던 정문명 작가님께서 당시 사과를 드시고 있어서 그래서 사과를 쪼개서 표현을 해보자 <laughs> 라는 간단한 <laughs> 이제 아이디어로 표현을 했는데, 그리고 많은 분들께서 조금 이해를 쉽게 하신 것 같아서 매우 뿌듯한 부분이기도 합니다. 예. 방송에서도 표현이 됐는데 진짜 세상에는 진짜 헌신이라는 말이 아, 아깝지 않을 정도로 요양보호를 해주시는 요양보호사분들이 많은데, 이 씨는 그냥 그 직업만 가진 채로 나쁜 의도를 가지고 있어서 저희가 취재를 한 것이고, 절대 요양보호사님들 전체를 지칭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그 점을 꼭 저희도 알고 있으니 시청자분들께서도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크고요. 그 다음에 제보를 하나 해도 되나요?
네.
이번 회차를 방송하기 전에 그 부산에서 실종된 김규리 실종 사건이라는 방송을 제작했었는데요. 아직도 그것이 알고 싶다 팀에서는 이천십구 년 이후로 생존 반응이 없는 김규리님을 정말 애타게 찾고 있습니다. 김규리님에 대한 정보를 알고 계신 분, 김규리님이 이천십구 년부터 생활 반응이 끊긴 그 시점에 대해서 이해하고 계신 분들, 실종되기 전 함께 생활했을 것으로 보이는 분에 대한 소식을 아시는 분 등에 대해서는 조금이라도 알고 계신다면 용기 내서 그것이 알고 싶다 팀 혹은 부산경찰청 강력범죄수사팀에 꼭 연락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